잠시 세상의 소음을 내려놓고 이 시간만큼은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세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의 작은 위로와 큰 은혜가 되길 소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끝까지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역의 힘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평안의 말씀길입니다. 혹시 최근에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십니까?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날까? 왜 나는 항상 억울한 일만 당하는 걸까? 정말 정직하게 살려고 노력하는데 오히려 나쁜 사람들이 더 잘 되는 것 같고 나는 계속 손해만 보는 것 같은 그런 마음 말입니다. 얼마 전에 한 성도님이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저는 정말 성실하게 살았는데 직장에서 제가 한 일을 다른 사람이 가로채가서 승진을 했어요. 저는 묵묵히 참고 있는데 그 사람은 거짓말까지 해가면서 저를 모함했습니다. 너무 억울해서 밤에 잠도 못 자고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신다면 왜 이런 불의를 그냥 두고 보고만 계시는지 원망스럽기까지 합니다. 이런 비슷한 경험 있으십니까? 정말 억울하고 분한 마음이 들 때 내가 직접 나서서 그 사람에게 똑같이 갚아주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믿음의 사람으로서 그럴 수도 없고 그렇다고 그냥 당하고만 있자니 너무 억울한 그런 심정 말입니다. 오늘 저는 믿음의 가족들에게 정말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시편 35편을 통해서 다윗이 어떻게 억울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호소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시는지에 대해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5가지 중요한 진리를 깨달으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억울함을 아시는지, 어떻게 우리를 대신해 싸워주시는지, 어떻게 우리에게 완전한 승리를 주시는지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이 끝나고 나면 억울한 상황에서도 평안을 누리고 하나님의 정의하심을 신뢰하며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편 35편의 놀라운 진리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억울함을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시편 35편 1절부터 3절을 보시면 다윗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다윗이 이렇게 절박하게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십시오. 다윗은 단순히 어려운 상황에 처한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다윗을 악의적으로 대적하고 있고 다윗을 해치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1절을 보시면 더욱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다윗을 거짓으로 고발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다윗이 하지도 않은 일로 다윗을 모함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경험하는 억울함과 똑같지 않습니까? 내가 하지도 않은 일로 누명을 쓰거나 내가 선하게 행했는데 오히려 악인 취급을 받거나 진실을 말했는데 거짓말쟁이로 몰리는 그런 상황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의 마음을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시편 139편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상황을 다 알고 계십니다. 누가 우리를 억울하게 하는지, 누가 우리에게 거짓된 증언을 하는지, 누가 우리를 모함하는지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까? 우리가 아무에게도 하소연할 수 없을 때, 아무도 우리의 억울함을 알아주지 않을 때, 하나님만은 우리의 마음을 정확히 알고 계신다는 사실 말입니다. 작년에 한 장로님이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일하고 계신데 어떤 입주민이 자신의 실수를 그 장로님에게 전가시켜서 큰 문제가 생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입주민이 워낙 목소리가 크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라 아무도 장로님의 말을 믿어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장로님은 너무 억울해서 밤마다 울면서 기도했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저는 정말 그런 일 하지 않았는데 왜 아무도 제 말을 믿어주지 않습니까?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며칠 후에 CCTV 영상이 발견되었는데 그 장로님이 결백하다는 것이 명백하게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장로님은 그때 하나님께서 자신의 억울함을 정확히 알고 계셨고 때가 되었을 때 진실을 드러내셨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하셨습니다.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억울함을 알고 계십니다. 비록 지금 당장은 아무도 우리를 이해해주지 않는 것 같아도 하나님만큼은 우리의 진실한 마음을 아시고 계십니다. 그러니 먼저 이 사실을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하여 직접 싸워주십니다. 시편 35편 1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다윗이 여기서 무엇을 요청하고 있습니까? 자신이 직접 원수들과 싸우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대신해서 싸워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이 가져야 할 올바른 태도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우리가 직접 복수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로마서 12장 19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왜 하나님께서 우리가 직접 원수를 갚지 말라고 하실까요? 첫째는 우리가 복수할 때는 감정에 치우쳐서 정의를 제대로 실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심판이 우리가 하는 것보다 훨씬 완전하고 정확하기 때문입니다. 셋째는 복수는 하나님의 고유한 권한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35편 2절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표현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하나님을 전쟁에 나가시는 용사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방패와 창을 들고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시는 전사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나갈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여리고 성을 정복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여호수아서 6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나팔을 불고 함성을 지르기만 했는데 하나님께서 여리고 성벽을 무너뜨려 주셨습니다. 기드온이 미디안과 싸울 때는 어떻습니까? 사사기 7장을 보면 300명의 군사로 13만 5천의 적군을 이겼는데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적군들끼리 서로 싸우게 하셔서 승리하게 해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시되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놀라운 방법으로 역사하십니다. 몇 년 전에 한 집사님의 간증을 들었는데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 집사님이 운영하시는 작은 가게 옆에 대형 프랜차이즈점이 들어왔는데 그 사장이 집사님의 가게 손님들을 빼앗기 위해 온갖 방법을 다 동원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집사님의 가게에 대해 거짓 소문까지 퍼뜨렸다는 것입니다. 집사님은 처음에는 맞서 싸우고 싶었지만 말씀을 묵상하다가 하나님께 맡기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매일 그 사장을 위해 기도하고 억울한 마음이 들 때마다 하나님께 하소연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6개월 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그 사장의 부정행위를 발견해서 계약을 해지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집사님과 친분이 있는 다른 사업자가 들어와서 오히려 집사님의 사업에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집사님은 그때 깨달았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직접 싸웠다면 이런 완전한 해결은 불가능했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시니까 이렇게 완벽한 결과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 자신이 직접 나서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시기를 기대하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의 방법보다 훨씬 지혜롭고 완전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시편 35편 4절부터 6절을 보시면 다윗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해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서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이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따르게 하소서. 다윗이 여기서 하나님께 무엇을 간구하고 있습니까? 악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기도를 보고 다윗이 너무 잔인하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것은 개인적인 원한이나 복수심에서 나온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시현되기를 바라는 의로운 간구입니다. 시편 35편 7절을 보시면 다윗이 왜 이렇게 기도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까닭 없이 나를 잡으려고 웅덩이에 그들의 그물을 숨기며 까닭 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음이니이다. 다윗을 해치려는 사람들은 아무런 이유 없이 다윗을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까닭 없이라는 표현이 두 번이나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보십시오. 이들은 단순히 다윗과 의견이 다른 것이 아니라 악의적으로 다윗을 해치려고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런 악인들을 반드시 심판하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잠언 11장 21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악인은 손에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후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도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시현됩니다. 비록 우리 눈에는 당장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악을 정확히 기록해 두시고 때가 되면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시편 35편 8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나와 있습니다. 멸망이 갑자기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그가 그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악인들이 의인을 해치려고 파놓은 함정에 자기들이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남을 해치려고 준비한 것이 결국 자기에게 돌아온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섭리입니다. 에스더서에 나오는 하만을 보십시오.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장대를 높이 세웠는데 결국 자기가 그 장대에서 죽임을 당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악인들의 악한 계획을 그들에게 되돌려주시는 방법으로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억울한 일을 당해도 조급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공의가 시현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몇 년 전에 한 교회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어떤 집사님이 교회 재정을 관리하고 계셨는데 새로 온 어떤 분이 그 집사님이 교회 돈을 횡령했다고 거짓으로 고발했습니다. 그분이 워낙 말을 잘하고 영향력이 있다 보니 많은 성도들이 그 말을 믿게 되었고 집사님은 결국 모든 직분에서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집사님은 너무 억울했지만 자신을 변명하거나 그 사람과 맞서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냥 묵묵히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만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제가 정말 그런 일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아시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해주세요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1년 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집사님을 고발했던 사람이 실제로는 교회 돈을 빼돌리고 있었다는 것이 발견된 것입니다. 자기가 한 일을 집사님에게 뒤집어 씌워서 의혹을 피하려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결국 그 사람은 교회에서 축출되었고 집사님은 모든 오해가 풀리면서 더욱 존경받는 분이 되셨습니다. 집사님은 그때 깨달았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시현된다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때를 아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악인들을 심판하십니다. 비록 지금 당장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공의는 결코 잠들지 않습니다. 그러니 억울한 일을 당해도 조급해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신뢰하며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완전한 승리를 주십니다. 시편 35편 9절과 10절을 보시면 다윗의 마음이 완전히 바뀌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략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는 이라 하리로다. 처음에는 억울하고 분해서 하나님께 호소하던 다윗이 이제는 기쁨과 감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직 실제로 문제가 해결된 것도 아닌데 벌써 승리를 확신하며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도우신다는 확신 속에서 미리 승리를 선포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여기서 무엇을 고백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약한 자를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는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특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약한 자의 편에 서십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는 자, 힘없는 자, 의로우나 고난받는 자의 편에 서서 그들을 도우십니다. 시편 146편 7절부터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압박당하는 자를 위하여 정의로 판단하시며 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는 여호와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를 해방하시며 여호와께서는 눈먼 자를 밝히시며 여호와께서는 넘어진 자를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는 의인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는 나그네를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굳게 하시는도다. 하나님께서는 의인을 사랑하시고 압박당하는 자를 위해 정의로 판단하시며 악인들의 길은 굳게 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의롭게 살다가 억울한 일을 당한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편이 되어주신다는 것을 확신해야 합니다. 시편 35편 27절을 보시면 다윗이 최종적으로 어떤 승리를 기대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부르며 기뻐하게 하시며 그들이 항상 이르기를 그의 종의 평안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다윗은 단순히 자신의 억울함이 풀리는 것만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승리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공의하심을 보고 기뻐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완전한 승리입니다. 단순히 우리의 문제만 해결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으로부터 3년 전에 한 집사님의 놀라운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 집사님이 다니던 회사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었는데 상사가 집사님을 미워해서 온갖 방법으로 괴롭히고 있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집사님이 하지도 않은 실수를 집사님 탓으로 돌려서 징계를 받게 만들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집사님은 처음에는 너무 억울해서 그만두고 싶었지만 가족을 위해 참고 견뎌야 했습니다. 매일 출근하는 것이 고통스러웠지만 집사님은 그 상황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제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상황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세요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1년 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상사의 부정행위가 본사 감사에서 발각된 것입니다. 그동안 그 상사가 집사님을 괴롭히면서 실제로는 자신의 잘못을 숨기려고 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결국 그 상사는 해고되었고 집사님은 그 자리로 승진하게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과정에서 집사님의 신실한 신앙이 동료들에게 증거가 되어서 몇 명이 교회에 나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집사님은 그때 깨달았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억울함만 풀어주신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기회를 주셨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완전한 승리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완전한 승리를 주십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놀라운 승리를 주십니다. 그러니 억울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완전한 승리를 기대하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시편 35편 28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다윗이 여기서 무엇을 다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면 평생토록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증거하고 찬송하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올바른 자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실 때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증거해야 합니다. 시편 35편 18절을 보시면 다윗이 이미 미리 감사를 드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큰 회중 앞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앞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문제가 해결되기도 전에 벌써 감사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감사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우신다는 확신 속에서 미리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은 모든 상황에서 감사하라는 뜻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어려운 일을 겪을 때도 그 상황 자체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을 믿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해야 할까요? 첫째, 감사는 우리의 마음을 평안하게 해줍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둘째, 감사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립니다. 시편 50편 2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셋째, 감사는 우리의 믿음을 더욱 강하게 해줍니다. 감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더욱 깊이 깨닫게 됩니다. 작년에 한 성도님이 저에게 이런 간증을 해주셨습니다. 성도님의 딸이 결혼을 앞두고 있었는데 예비 사위가 갑자기 마음을 바꿔서 일방적으로 파혼을 통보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온갖 거짓말과 모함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딸은 너무 상처를 받아서 우울증까지 생겼고 성도님도 너무 분하고 억울해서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성도님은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지금은 이해할 수 없지만 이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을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6개월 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예비 사위에 숨겨진 문제들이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도박 중독에 빚까지 있었고 다른 여자와도 이중적인 관계를 맺고 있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성도님은 그때 깨달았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딸을 더 큰 불행에서 구해주셨다는 것을, 그리고 진짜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을 말입니다. 실제로 그 후에 딸이 정말 좋은 믿음의 남자를 만나서 행복하게 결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님은 그 경험을 통해 배웠다고 하셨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상황 자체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을 믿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시편 35편 9절의 말씀처럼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시편 35편을 통해 나눈 5가지 진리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억울함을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아무도 우리를 이해해주지 않을 때도 하나님만은 우리의 진실한 마음을 아시고 계십니다. 그러니 먼저 이 사실을 믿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털어놓으시기 바랍니다. 둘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하여 직접 싸워주십니다. 우리가 직접 복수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시기를 기대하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의 방법보다 훨씬 지혜롭고 완전합니다. 셋째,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비록 지금 당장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공의는 결코 잠들지 않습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임할 것입니다. 넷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완전한 승리를 주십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놀라운 승리를 주십니다. 그 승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게 될 것입니다. 다섯째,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이 5가지 진리를 마음에 새기시고 앞으로 억울한 일을 당하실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대신해서 싸워주실 것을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간증이나 기도 제목을 나누어 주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주변의 억울함을 당하고 계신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합니다. 여러분의 억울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대신하여 싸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서 완전한 승리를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입술에는 항상 감사와 찬송이 넘쳐나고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음에도 더욱 은혜로운 말씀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평안의 말씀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